와, 진짜 많이 온다. 눈이 더 오면 안 되는데 기름 넣고 가야겠다. 오씨. 올 겨울에 눈을 못 보나 했는데 그렇게 오늘 눈을 이렇게 보네요. 그래도 기분은 좋네, 눈 와서. 왜 안 되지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여기 촬영 왔는데.
아마 번호판 인식이 잘 안 되실 거예요. 안 되면 이제 인터폰 눌러가지고요.
네, 네.
번호판 인식 안 된다고 얘기하세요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
아무집이 카메라들이잖아. 여기서 폴캠하고 그다음에 리베로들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 필요하지.
오케이, 실내. 아, 그래도 세팅할 때 되니까 눈이 안 오네. 여보세요? 네네네. 아, 지금 펄캠으로 내리다가 다시 또 지미집으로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잠시 대기 중입니다. 하하. 얘네 뭐야? 안녕? 고양이 안녕? KBS 고양이니? 응? KBS 고양이야? 안녕? <laughs> 섰어. <laughs> 이게 뭐야?
네, 감독님. 아직 뭐 안 정해졌죠? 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네.
디스크는 이따가 저희끼리 아마 줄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캡을 이렇게 씌워놓을까요, 우선?
네, 미리.
이건 맞아요.
네, 네.
근데 그 마음이기는 한데 안 갈 것 같기도 해요,
이거 봐봐. 아, 완전 꺾여있지, 이게. 이렇게 꺾이면 안 돼, 이렇게. 다시 빼야 될 것 같은데? 이거. 됐어. 이렇게. 야, 저 앞으로 한번 봐봐.
것 같아요. 생각보다 너무
다른 스태프들은 다 실내에서 따뜻하게 촬영하는데 저희만 야외에서 지금. 좋다 말았지?
아, 안에 따뜻하더라고요.
어? 그러니까 <laughs> 좋다 말았어.
<laughs> 따뜻하더라고요.
근데 되게 잘생기게 나와 지금 창호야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창백해져서 그런 거 아니야?
어?
추워서.
얼굴 되게 하얗게 나와 지금.
추워서 그런가?
어. 난 어떻게 나오지? 그냥 스텝 같이 나오네. 아, 또 눈 오지 또. 야, 저 카메라 뭐 비닐로 하나 해놔야겠다.
아예 가릴 거죠?
좀 쉬자. 카페 갈래? 커피 마시러?
근데 그거 안 봐도 돼요?
어디?
여기서 한번 앵그람 봐야 되지 않아요?
다행히 눈이 그쳤습니다.
날씨도 생각보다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 바람 안 불어 다행이다. 날아간다.
머리에 눈 쌓이고 있어요. <laughs> 아까 했던 말 취소. <laughs> 철수 한번 할 테니까 그냥 안에 들어가는 게.
그래, 철수 한번 하고 그냥 안에 들어가서 풀캠으로 찍는 게 낫지.
네.
아, 눈 그만. 해가 점점 지고 있습니다. 아이씨, 너무 추워서 옷 갈아입어야겠어요. 바지를 갈아입었습니다. 따뜻한 손바지로. 브이로그 꿈나무입니다.
핫팩이요.
Thank you. 두 개? 쉬어야 돼. 아, 너무, 너무 춥다 지금. 아, 저기 바로 앞에 카페가 있는데.
따뜻한 거 시켜도. 파스구치. 여기 서브웨이도 맛있겠네.